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9장 15절부터 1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명 사이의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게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지금 13절 보게 되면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의 언약의 증거니라. 무지개가 언약의 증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언약의 증거야. 근데 무지개가 어떻게 뜹니까? 물방울이 기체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요. 그죠? 그런 게 구름이 되는 거야. 근데 그 구름 속에 뭐가 있어요? 무지개가 있어. 그럼 그 구름이 액체가 내려오면 뭐예요? 액체로 내려오면 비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 구름으로, 뭉글뭉글 구름으로 있으면 무지개가 안 떠요. 약속의 언약이 안 이루어져. 그래서 구름이 액체가 돼서 비로 내려오면 무지개가 뜨는데, 우리가 실제 보면 비가 오고 끝날 때 맑고 깨끗할 때 무지개가 뜹니까? 비가 오지 않는데도 무지개가 뜹니까? 비가 오지 않으면요, 물이 내리지 않으면 절대 무지개는 안 떠. 13절 보니까 무지개가 구름 안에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거야. 이 언약이 보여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보이지 않으니까 언약이 나한테 안 이루어진 거예요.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는 이 언약이 나한테 안 이루어진 거예요. 그죠? 안 이루어지니까 안 보이는 거야. 이루어지면 보이게 돼 있어요. 근데 구름이 액체와 함께 떠나가게 되면, 물로 비로 내리게 되면, 이 액체가 뭐니? 회개의 눈물과 함께 막 떠나가게 되면, 보이는 저기 있는 구름은요, 비가 와야 되지만은 내 안에 있는 구름, 구름 때문에 내 안에 있는 무지개가 보이질 않아. 그렇기 때문에 눈물과 함께 막 회개해서 물이 떠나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구름이 점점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구름이 막 눈물고 물로 비가 쏟아지는데 구름이 계속 있습니까? 비가 쏟아지면 구름이 없어집니까? 비가 쏟아지면 구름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구름으로 해서 내 안에 보이지 않던 무지개가 막 눈물로 회개와 함께 막 떠나가게 되면 내 안에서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던 무지개가 보여지게 돼 있어요.
그럼 구름 사이에 있던 무지개가 탁 뜬다는 얘기 뭐냐 하게 되면 내 안에 막 가려있던 어둠의 영들이 막 떠나가고 구름, 먹구름이 떠나가고 맑은 구름이 되고 맑은 구름이 조개 구름이 되고 그 구름이 다 떠나가면요, 생명의 빛이 싹 비치게 돼요. 할렐루야. 이게 무지개예요, 무지개. 근데 무지개가 탁 뜬 것을 보면요, 얼마나 맑아요, 그죠? 무지개가 뜨는데 이렇게 맑지 않은 곳은 무지개가 뜹니까? 맑죠. 얼마나 깨끗해요, 그죠? 비온 다음이니까. 청정 상태라, 청정이라 그러죠? 아주 맑고 깨끗한 거. 그리고 무지개 떴을 때 얼마나 아름다워요. 빨주노초 파남보로 쫙. 그것도 꼭 산 위에 뜨잖아요, 그죠? 하늘 산 위에 같은데. 얼마나 아름다워. 여러분과 제 심령 속에 무지개가 뜨게 되면, 생명의 빛이 비춰지게 되면, 여러분과 심령이 가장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 아름다운 심령이 될 줄 믿습니다. <laughs> 야, 우리 이런 무지개 한번 떠봅시다. 할렐루야. 그러면 내 마음이 어느 것보다 맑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걸 느끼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보이는데 영신 하나님이 보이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인 게 보이고 내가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들어져 가는 모습이 보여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님이듯이 영혼 몸으로 만들어졌어. 근데 아직 하나님의 모양이 안 나와. 근데 내 영혼 몸이 딱 내 안에서 구분되어지잖아요. 영혼과 육체가 구분되고 겉사람과 속사람이 구분되면요, 그때부터 영혼의 힘이 속사람이 겉사람의 힘보다 영혼의 힘, 육체의 힘보다 강해서 육체의 속성을 막 다루게 되면, 물리치게 되면 점점 점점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들어져 갈 줄 믿습니다. 무지개가 뜨지 않으면 절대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들어져 가지 않아요. 그게 무지개가 뜰 때 내 안에 생명의 빛이 막 비춰지기 시작할 때, 그때 성령의 빛이 비춰지면 뭐가 보여요? 어둠이 보이죠. 그죠? 여러분은 다 맑고 깨끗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 맑고 깨끗하잖아요, 여기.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 안에가. 환하잖아요. 그죠? 근데 뭐 하나 보이는 게 없어. 점 없고 흠 없어. 근데 여기다 서치라이트 다 비치면요, 막 먼지들이 배. 내 마음에 내가 무엇인지 내가 죄인인지 뭔지도 모르는데 생명의 빛을 탁 비치게 되면요, 내 마음에 먼지들이 막 보이기 시작해. 안개 같은 것이. 그것을 처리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 안에 육의 생각이 탁 떠오르는데 주여 하면 떠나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무지개가 뜬 사람이 있고 쌍무지개가 뜨는 사람이 있어. 무지개가 뜨는 사람은요, 언제냐? 그래서 삶 속에서 살다가 죄를 처리하지 못하고 갖고 있다가 새벽 예배 때 나와서 막 기도해서 죄를 회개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무지개가 떠. 근데 우리가 내 마음속에서 막 육의 생각이 올 때 순간순간 주님 주여 하게 되면 시가 처리하면 떠나가는 존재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게 되면 무지개가 뜬 곳에 또 무지개가 뜨고 또 무지개가 뜨고, 이 무지개가 쌍무지개 뜨던 것이 트리플 무지개가 뜨고, 어느 집사님은 내가 트리플 무지개 오늘 뜰 거라 했더니 무지개 4개 뜰 것이라고 얘기하대요. 하루에 4개 아니 5개, 10개씩 무지개가 뜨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런데 육신에 속한 성도는 저 비 왔을 때 저 산 위에 상승도 보이는 무지개가 보여. 내 심령 속에 구름 속에 감춰진 무지개가 안 보여. 근데 여러분과 저는 만약에 방주가 거룩한 성전이 지어지잖아요. 그런 거룩하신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분 자신이 하나님 아니에요. 그죠? 주님이시고. 그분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의 빛이 있잖아요. 그 빛이 우리 마음속에 뜨는 내 마음속에 무지개를 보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육신에 보이는 저 산 위에 뜨는 무지개가 보이십니까? 점점점점 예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서 우리 심령 속에 순간순간 떠오르는 생명의 빛, 무지개를 보는 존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5절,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무지개가 뜰 때마다, 생명의 빛이 비칠 때마다 내 안에 뭐가 보이죠? 어둠이 보이잖아요. 그죠? 딴 사람이 보이면 안 돼. 딴 사람이 어둠이 보이면 안 돼. 그건요, 생명의 빛이 비춰지는 게 아니야. 그건요, 딴 사람이 어둠이 보이는 것은 생명의 빛이 아니고 내 안에 사단이 어두움을, 내 안에 어두움이 충만해지기 때문에 남의 어둠이 보이는 거예요. 내 안에 생명이 비치면 남의 어둠이 안 보이고 내 안에 어둠이 막 보여. 그 내 안에 어둠이 보이는 존재, 생명의 빛으로 보이는 존재는요, 성령님이 성령의 조명으로 비추는 게 있고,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의 능력으로 생명에 충만해서 생명의 빛이 비춰진 존재가 틀린 게 있어요. 생명의 빛으로 존재로 비춰질 때 주님 하면 떠나가고, 성령의 조명으로 날 어둠을 보여주잖아요. 막 무릎 꿇고 기도하도 막 통성기도할 때 그것이 떠나가. 근데 여러분과 저는 막 물론 기도 막 통성기도 기도할 때 떠나가야겠지만은 우리는 순간순간 십자가 처리하면서 떠나가는 존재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생명력 존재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육체를 가진 모든 생명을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언약을 기억한대요. 언약이 기억하리니 자카로 해갖고 생각하고 생각나게 하고 기념하여 이런 뜻이에요. 히브리어로. 그래서 내 안에 어둠이 막 떠나갈 때마다 말씀의 세계가 막 열려지기 시작해. 우리 말씀의 세계가요, 지식의 말씀에서 존재가 보면 영적인 말씀으로 변하잖아요. 영적인 말씀에서 진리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에서 생명의 말씀으로 변해야 돼요. 그럼 무엇이 영과 영의 깨달음이고 무엇이 진리의 말씀이고 무엇이 생명의 말씀입니까? 그건 내가 매일 생명의 빛으로 무지개가 떠갖고 내 어둠이 보이고 구름이 보이고 막 구름이 떠나가게 되면 이 말씀이 막 새로워지게 돼 있어요. 매일매일. 그러니까 오늘 내가 오늘 이 설교한 설교가 한 달 후에 똑같은 설교를 하면 새로운 말씀이 안 떠오르는 거야. 생명의 성령의 역사 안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은 오늘 설교한 말씀과 한 달 후에 설교한 말씀과 6개월 후에 설교한 말씀이 거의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계속 무지개가 떠갖고 생명이 비쳐갖고 어둠이 떠나가잖아요. 그러면 말씀의 세계가 막 열려. 그래서 지식으로 있던 말씀이 막 존재가 변해서 영과 영어 교통해서 깨달음의 말씀으로 변하고, 깨달음의 말씀이 언젠가는 깨달음 말씀인 게 아니고 진리의 말씀으로 변해. 진리의 말씀으로는요, 내 말씀의 능력으로 죄를 다스리는 것이 진리의 말씀이에요. 내 안에 있는 죄성을 떠오르는 것을 다스리지 못하면 아직 진리의 말씀을 서야지 못한 거야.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깨달은 존재가 계속 생명의 빛이 비춰지게 되면 생명의 말씀으로 비춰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생명의 말씀은 뭐냐면 이 말씀이 내 삶을 막 이끌어가면 그때부터 생명의 말씀이야. 그리고 생명의 말씀은 내 안에 넘쳐 흐르게 돼 있어. 생수의 강처럼. 그래서 내 안에 고인 말씀을 전하는 존재가 아니요, 여러분과 제 삶 속에서 삶으로 막 이끌어져 갖고 내 삶이 이끌어져 가면서 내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는 말씀을 전하는 이 말씀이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 전하는 자가 변하고, 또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 듣는 이들이 심령 속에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영과 혼과 관절과 찔러 쪼개 변화시킬 수 있는 생명의 능력이 나가 선포될 줄 믿습니다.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하리라. 예전에는요, 이 물이 막 노아의 홍수는 뭐예요? 환난과 환난 중에 대환란 아니에요, 그렇죠? 대환란입니까? 아닙니까? 우주 역사상 최고의 환란이에요, 그렇죠? 그보다 더 큰 환란이 있었습니까? 그럼 이 노아의 홍수가 진짜 이거 노아의 홍수 사건이 진짜 있었다고 느껴지지 않고 대환란이 느껴지지 않는 거야. 이건 전설로 느껴지기 때문에 대환란은 안 느껴지는 거야. 실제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은 그것이 노아 시대에 있었고 이 시간에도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물이요, 물은 세례를 의미해, 그죠? 막 세례인데 세례가 세례를 끝나면 안 돼. 뒤에 오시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 그죠? 그리고 물 세례와 함께 성령 세례를 이루어줘야 돼. 그렇게 되면 예전에는 육체가 막 육체 속성이 떠나가잖아요, 세례를 받으면요. 그 육체는 사망이고 영혼은 계속 부활해. 그 예전에는 큰 환난 가운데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이런 가운데서만 내가 주님을 만나고 그 환난을 통해서 주님을 찾고 더 은혜를 받고 그 십자가 길이 갔어요. 그러나 이제 여러분과 제가 생명의 빛이 비춰지기, 무지개가 뜨잖아요. 생명의 빛이 비춰지잖아요. 그러면 순간순간 육체의 속성, 내 안에 어둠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생명의 빛이 딱, 이 무지개가 뭐냐면요, 구부리다. 구부려진 걸 얘기해. 화살을 딱 당기면 이렇게 휘잖아요. 그죠? 무지개라는 의미가 실제 무지개가 아니에요. 무지개는 이렇게 휘었다는 얘기야. 그 생명의 빛이 딱 비치면 여러분과 내 안에 나는 보기에는 깨끗하고 맑은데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 간에 휘어진, 잘못 만들어진, 망가진 내 모습이 보여질 때 믿습니다. 망가진 모습이 안 보이면 여러분과 나는 매일 무지개가 뜨지 않고 생명의 빛이 비춰지지 않는 것이요. 그 생명의 빛이 비춰질 때 내 휘어진 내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십자가처럼 회개할 때 또한 새로운 무지개가 보이게 돼. 그래서 그러면 생명의 빛이 또 비춰지니까 내 안에 또 다른 휘어진 하나의 형상과 모양에서 망가진 내 모습이 보여져야 돼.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더 깊이. 그래서 우리 여러분과 저는 은혜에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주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죄인 중에 죄인이요 괴수 중에 괴수임을 깨닫는 존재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과 제가 육체로 살아가는 동안에 꼭 그런 고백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육체로 살아가는 더 이상 노아와 홍수 같은 큰 환난 속에서 그를 허락치 아니하시고 우리 내 안에 육체 속성을 주님께서 생명의 빛으로 비춰줘서 순간순간 작은 사건 속에서도 내 안에 육체 속성이 떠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내 안에 구름이 떠나가고 어둠이 떠나가고 죄가 떠나가고 할 때 내 안에 숨겨져 있던 무지개가 뜰 때, 생명의 빛이 비춰질 때 이루어질 수 있사오니 주님, 우리 삶 속에서 생명의 빛이 끊임없이 비춰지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